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칠맛, 단맛, 매운맛, 약간의 간이 있어서 무침, 볶음, 조림 양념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만능 고추청 만들어 볼게요. 고추는 풋고추, 청양고추 또는 풋고추와 청양고추를 섞어서 만들어도 돼요. 저희 집은 매운맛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전부 청양고추로 700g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은 입맛에 맞게 고추 비율을 맞추면 되세요. 고추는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물기를 싹 말려놨어요. 청은 물기를 말끔히 제거하는 것이 선행돼야 곰팡이 세균 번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특히 지금처럼 더운 한여름에는 하루 이틀 새 이상 발효가 돼서 부패할 수 있어요. 물기 제거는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제 꼭지를 따주세요. 꼭지를 모두 따줬으면은 고추를 썰어줘야 하는데, 예전엔 고추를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청을 만들었더니 요리할 때 또 썰어주거나 갈아줘야 해서 엄청 귀찮았어요. 그래서 크게 썰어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잘자란 입자로 썰어주면 좋은데, 고추를 만질 때는 꼭 이렇게 장갑을 사용하세요. 특히 청양고추는 손에 화상 입어요. 그리고 고추는 이만한 걸 언제 다 썰어요. 이렇게 뚝뚝 썰어준 다음에 믹서기 아니에요. 믹서기에 곱게 갈면은 풋내가 올라오니까 커터기에 넣고 입자가 있게 갈아주세요. 커터기로 갈아준 고추는 잠시 이제 옆에다 두고, 오늘 고추청 포인트예요. 마늘을 넣어줄 건데 좀 굵은 알로 통마늘 15알이에요. 전자레인지에 1분만 돌려주세요. 생마늘을 넣으면 아린 맛이 있기 때문에 살짝 익혀서 향과 단맛을 유지하고 아린 맛만 살짝 빼주는 거예요. 1분 됐으면은 잔열에 더 이상 익지 않게 이렇게 넓은 접시에 쏟아서 열기를 좀 식혀주세요. 고추청에 이렇게 살짝 익힌 마늘을 넣어주면은 보존성이 높아지고 양념 완전체 맛이 깊어져요. 마늘 양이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빻아줄게요. 마늘은 이렇게 곱게 빻아서 반드시 식힌 다음에 고추와 섞어줘야 돼요. 뜨거운 채로 섞어주면은 수분이 생겨서 고추청이 변질될 수 있어요. 안전하게 식혀서 섞어주세요.
손이 가는 재료는 고추하고 마늘뿐이에요. 이렇게 준비가 다 됐으면 넓고 깊은 볼에 이렇게 청양고추를 담아주고 빻아놓은 마늘 넣어주세요. 이제 배합액을 만들어줄 건데 청의 기본 공식 1:1 비율, 여름엔 이 비율이 제일 안전해요. 비정제 설탕 500g, 200ml 컵으로는 3컵 가득이에요. 설탕보다 단맛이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러운 감칠맛이 있어요. 그리고 설탕을 빨리 녹여주는 역할까지. 올리고당 계량컵 200ml 기준 180ml예요. 한 컵 부어주고 여기에 보존력을 좋게 해주는 천연 방부제 레몬즙 2큰술을 넣고 섞어주세요. 올리고당을 넣었기 때문에 고추청이 벌써 이렇게 촉촉해졌어요. 보존력을 좋게 해주는 포인트, 설탕을 완전히 녹여서 보관병에 담으면은 당도층이 이렇게 위아래가 균일해져서 부패하지 않고 신맛이 줄어서 맛의 균형이 딱 좋게 숙성이 돼요. 그동안 설탕에 막 버무려서 바로 보관용기에 담았으면은 이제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30분 정도 시간이 지났으면은 설탕이 좀 더 잘 녹을 수 있게 중간에 두어 번 이렇게 섞어주면 좋아요. 총 1시간 설탕이 녹으라고 이렇게 뒀는데 설탕이 잘 녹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수저를 이렇게 휘휘 저어서 수저를 이렇게 기울였을 때 이렇게 설탕 결정체가 보이면은 좀 더 녹여주고 이렇게 설탕 결정체가 안 보이면은 잘 녹은 거예요. 이제 열탕 소독한 용기에 공기층이 없도록 꼴딱꼴딱 담아주세요. 아까 알려드렸어요. 당도층이 위아래가 균일해야 변질이 없고 신맛이 줄어든다고. 이렇게 용기에 꼴딱꼴딱 담았으면은 마지막 포인트, 굵은 천일염 위에 얇게 이렇게 덮어주세요. 이렇게 천일염을 덮어주면은 고추청 윗면에 생길 수 있는 초기 세균 번식을 막아주고 공기를 확실히 차단시키는 보호막 역할을 해줘요. 이렇게 해서 원래 실온에서 하루 이틀 숙성하는데 지금은 너무 더우니까 냉장고에 바로 넣으세요. 그리고 5일 정도 뒀다가 맨 위에 소금을 덮었으니까 골고루 섞어서 그때부터 볶음, 조림, 무침 요리에 한두 숟가락씩 퍼서 편리하게 요리에 활용하면 되세요.